<laughs> 자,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아끼시는 사람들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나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요나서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요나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인데, 성경 있으신 분들은 성경 펴주시고 없는 분들은 우리 앞에 어, 말씀 피피티 보면서 우리 한 절 한 절 말씀을 읽는데, 오늘은 부모, 어, 우리 학생들이 한 절, 부모님들이 한 절 이렇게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큰 목소리 있는 분들에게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줄게요. 자, 우리 일 절부터 일 절 학생들부터 읽을게요. 자, 시작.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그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십이만 명 하시니라. 네, 아멘. 우리 큰 목소리 있는 분들에게 선물 주려고 했는데 완전 똑같았어요.
그래서 빅인 걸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초등부는 이렇게 항상 설교를 할 때 말씀 나누기 전에 우리가 일 년 동안 배웠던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문제를 같이 퀴즈 시간을 좀 갖고 하거든요. 어, 우리 초등부가 나누는 말씀과 우리 부모님들이 일 년 동안 한 공과 내용들도 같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도 다 맞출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 우리 초등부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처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퀴즈 우리 몇 문제 하고 같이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오늘 또 선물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렇게 퀴즈 맞힌 친구들은 저기서 선물을 알아서 골라가시면 돼요. 과자가 있고, 저 텀블러일까요? 저게 뭔가 있어요. 저걸 아, 네네. 저건 부모님들이 받으면 좋은 선물이야. 근데 어, 부모님이 받았을 때 어, 실망할 수도 있어요. 어, 복불복이야. 어, 어. 참고로 나이가 많으신 부모님들은 저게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우리 젊은 선생님은 아, 저걸 받고 부모님이 좋아할까라는 질문을 했는데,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은, 자, 창세기는 네 사건과 네 이야기로 기록이 되어 있다 그랬어요. 자, 이 네 사건이 뭘까요? 우리 어 다인이 어? 어 대홍수가 있고, 하준이 바벨탑 이야기가 있고, 순우 사람 맞춰도 돼요. 모세 <laughs> 아니에요. 예성이. 자, 일단 이쪽부터 할게요. 자, 내가 사건 병주 창조. 창조 다음에 무슨 이야기죠? 윤호 선악과 이야기. 그리고 나서 자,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물로 세상을 심판하시는 홍수 이야기. 그리고 나서 인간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처럼 높아지려는 바벨탑 이야기고요. 그리고 나서 이 네 가지는 어, 인간들로 인하여서 실패했던 역사라면은 뒤에 네 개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세워가시는 그 네 명의 인물, 준우, 이삭이 있고, 한 네 명 다 얘기해 볼까요? 첫 번째 누굴까요? 아브라함, 다음 이삭, 다음은 야, 어, 이삭과 야곱이 있죠. 자, 이 네 사건과 네 인물은 몇 장을 기준으로 이렇게 나눠지죠? 하준이 열두 장이라고 안 하는데 보통 십이 장이라고 하는데, 그죠? 자, 열두 장 맞습니다. 자, 창세기는 십이 장을 기점으로 해서 이 네 사건과 네 인물로 구성된 책이에요. 그래서 창세기를 설명하시죠 하면은 창세기는 이렇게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출애굽기 문제입니다. 시내산 원형에 나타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정체성 세 가지가 있었는데 기억나나요? 아, 보민이 하나님의 백성 거의 비슷한데 뭔가 조금 섞였네. 준우 거룩한 백성, 보민이 하나님의 소유, 제사장 나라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 정체성, 여기 보면은 부모님도 있고 학생들도 있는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내가 그리스도이다 하면은 우리는 세 가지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야. 그리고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늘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가야 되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제사장 나라. 자, 제사장의 역할이 뭐였죠? 제사를 드리는 거. 제사를 드림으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게 하는 것이 제사장의 역할이야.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세상 사람들이 화목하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촉매 역할, 그 다리 역할, 우리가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어, 자녀로서 이 세 가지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고요. 다음 문제는 레위기 문제입니다. 다음 중 모세와 관련이 없는 것. 자, 몇 번일까요? 우리 손 안 들었던 친구 없을까? 우리 준우. 이 번. 이 번 누구와 관련이 있어요? 노아. 그쵸? 노아와 관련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자, 유월절은 출애굽을 할 때 어, 있었던 절기였고, 만나와 메추라기는 언제 먹었던 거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광야 생활을 할 때 먹었던 거였고, 자, 십계명을 받았던 산의 이름은 어디였죠? 시내산 맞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자, 여호수아 말씀인데 이 말을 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누가 했을까요? 어, 우리 병주. 갈렙. 갈렙이 한 말씀이 뭐냐면은 어, 그 전쟁을 하기 전에 갈렙에게 미리 약속한 땅이 있어요. 이 산지. 혹시 그 땅의 이름 기억하시는 분 있나요? 땅의 이름은 예, 어, 누가 했는데 방금. 헤브론 맞습니다. 헤브론. 어, 우리 부모님도 어, 예, 아, 너무 소심하게 맞추시는데 예, 크게 손 들어. 아, 예성이 아버님이시네. 네, 딱 헤브론 하시면 돼요. 이렇게 맞추셨는데 또 손을 이렇게 드셨어. <laughs> 네, 자, 헤브론 맞습니다. 자, 사사기 말씀입니다. 사사기에는 이게 네, 열, 어, 네 번 반복이 돼요. 열두 번. 어, 자, 우리 예성이 죄를 짓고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심판받고, 그렇죠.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기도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는데 누굴 보내주시죠? 사사. 그 사사가 몇 명이었죠? 열두 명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사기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한테 몇 번 맞으면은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 매 맞으면은 회개했다가 또 죄 짓고 또 매 맞고 회개하고 뭐 계속 이렇게 열두 번 반복되는, 그래서 사사기를 굉장히 암울했던 시기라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자, 다음 문제는 사무엘상 문제입니다. 우리 지난주 말씀이에요. 자, 지난주는 누구와 누구의 이, 싸움이었죠?
누구와 누가 싸웠는데 키가 이 미터 구십 센티미터 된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 근데 다윗이 나갔대. 네, 우리 김승 집사님. 만군의 여호와 이 퍼센트 부족한데. 네, 일단 맞은 걸로 할게요. 만군의 어 순우 몰라요. 음. 우리 순우의 매력이 이거야. 굉장히 예배 적극적이고 손을 들고 몰라요라고 외칠 수 있는 유일한 친구가 소, 어, 우리 예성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었습니다. 네, 우리 다 두 분들 맞힌 걸로 할게요. 오늘 맞추신 분들은 여기서 선물을 골라가시고, 우리 친구들은 과자, 어, 우리 저거는 부모님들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부모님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를 맞추신 분들은 제가 특별히 고급 텀블러와 커피를 준비했어요. 자, 맞춰보세요, 부모님. 아니, 아닙니다. 다, 이건 아닙니다. 이게 학생들 문제예요. 다음 인물들을 시대순으로 배열하시오. 자, 병주. 아담, 아담, 노아, 아브라함, 모세, 다윗. 아담은 창세기 몇 장이 나오죠? 일 장. 노아는 어, 칠 장, 육 장, 칠 장. 그죠? 아브라함은 십이 장에 나오고, 모세는 어디 나올까요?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아니죠. 땡. 자, 여기서 어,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나오고, 다윗은 어디 나왔을까요? 사무엘상. 어, 그래서 맞췄고요. 우리 한 문제 더 우리 학생들 문제 마지막 하고, 다음 히브리 헬라어 우리 여러분들이 배웠던 성경 말씀인데, 자, 샬롬의 뜻. 자, 순우.
네, 선생님. 어, 평안하냐.
평안하냐. 와, 맞았어요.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가장 처음 하신 말씀이 평안하냐. 그래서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에게 평안을 전할 수 있는. 네, 우리 순우 어머님이 너무 좋으신가 봐요. 아들이 문제를 맞추시니까 어, 이렇게 너무 크게 웃으십니다. 자, 두 번째. 자, 이 헬라어 히브리어는 무슨 뜻일까요? 헤세드. 아브라함의 기도 때 나왔던 거예요. 병주. 인자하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브라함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인자. 그래서 하나님은 이 뜻은 뭐냐면은 오래 참으시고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할 때 헤세드란 표현을 쓰기도 하고요. 자, 어, 자, 이 뜻은 뭘까요? <laughs> 준우. 부모님께 효도, 보민이 공경. 아, 정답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단어를 말하는 이유는 이 공경이란 단어는 성경에 하나님과 부모님 두 대상에만 쓰였던 단어예요. 그래서 이 공경이란 뜻은 무겁게 여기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초등부 설교하다가 여러분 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게 뭐죠? 잔소리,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부모님의 잔소리조차도 무겁게 여기다. 부모님이 하시는 모든 말씀을 무겁게 여기고 신중히 생각하다라는 뜻이 공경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부모님을 대하는 마음이나 하나님을 대하는 마음이 같아야 돼요. 왜? 이 단어는 하나님이라는 존재와 부모님께만 쓰였던 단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부모님들 혹시 자녀들이 부모님들이 말씀하실 때 이렇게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나요? 그럼요. 어, 제가 따로 물어보겠습니다. 어머님한테. 자, 네 번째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의 뜻은 뭘까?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이야. 그죠? 음. 어, 예성이. 스스로 존재하시는 어, 뭐, 어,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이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한 번도 자기 이름을 딱 말한 적이 없었는데 모세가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니까 도대체 당신 누구십니까? 했더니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이다. 그래서 하나님이라는 이름은 뜻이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라고 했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자, 병주. 어, 준비하신 하나님. 이게 누구와 누구의 이야기 때 나왔던 얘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누굴 죽일 때? 이삭을 죽일 때 이삭이 아니라 뭘 준비하셨죠? 양 준비했죠. 어, 그래서 여호와 이레는 준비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고요. 부모님 이제 문제로 가겠습니다. 약속했던 예성아, 너는 부모님이 아니야. 자, 밀레 이삭 죽기는 성경 인물 중에 누구를 모티브로 그린 작품일까요? 네, 우리 예성이 아버님. 네, 맞추셔도 됩니다. 룻. 어, 맞습니다. 어. 네, 이따 우리 아버님 여기 보고 커피와 텀블러 이렇게 받아가시면 되시고 제가 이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 룻 맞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늘 퀴즈 없어요, 이제. 자, 오늘 성경에 퀴즈에 언급되지 않았던 두 가지 성경이 있어요. 예유리, 준우, 룻기 나왔잖아, 아까 아브. <laughs> 예성이. 시편은 우리가 안 배웠는데? 사무엘은 아직 안 배웠는데요. 오늘 민수기와 신명기 말씀은 퀴즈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어. 아까 아까 어 아까. 자, 통과. <laughs> 자, 오늘 말씀 나눌 건데, 자, 오늘 말씀 우리가 어디 읽었죠? 사무엘, 어, 요나 말씀 읽었습니다. 우리가 요나 말씀 읽었는데, 자, 여러분 학교 가면은 참 다양한 친구들이 있어요. 목사님 때는 우리 한국 사람만 있었는데 지금은 여러분 어, 다문화 가정이라 해가지고 혹시 우리 반에 한국인이 아닌 친구가 있다. 그런 친구 있나요? 어, 순우.
어, 어, 어떤 어, 그 아닌 애가 중국인인 애가 저희 반에.
아, 그래. 굉장히 길어요. 그죠? 중국인이라고 하면 되는데. 자, 순은의 반에는 중국인 친구가 있대요. 요즘에는 다양한 친구들이 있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부자 좀 잘 사는 친구들도 있고, 좀 약간 가난한 친구도 있고, 그리고 친절한 친구도 있고, 다혈질 친구도 있고, 그리고 공부 잘하는 친구도 있고, 뭐 운동을 잘하거나 음악을 잘하는 친구도 있고. 자, 여러분 친구들 보면은 다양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친구들은 내가 더 친해지고 싶은 친구가 있는가 하면은 나는 쟤는 별로 친해지고 싶지 않아, 이런 친구들이 있어. 혹시 여러분들도 학교에서 아, 나는 쟤랑 별로 친하게 지내지 않아, 이런 친구들 있나요? 네. 여러분들은 어떤 친구들과 별로 친하고 친하게 지내고 싶지 않아요? 이기적인 친구, 또 어떤 애? 손수? 순수한 애가 싫어? 아, 푼수. 아, 미안해요. 아, 미안. 훈수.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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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여기 서면 잘 안 들려. <laughs> 자, 훈수 두는 친구가 싫대요. 또 이기적인 친구가 싫고, 또 난 이런 친구가 싫다. 거짓말하는 친구, 어, 컨닝하는 친구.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내가 별로 친하게 지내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나와 다른 사람이 있을 수 있어. 근데 오늘 성경에 봤더니 나와 다른 사람, 다양한 사람들과 살아갈 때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지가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데, 우리가 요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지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요나인데, 자, 요나의 직업은 뭘까요? 자, 성경에서 어부, 어부 아니에요. 자, 성경에서 기름을 부어서 세우는 세 직업이 있다고 그러는데, 왕이 있고 제사장이 있고, 그 다음에 하나가 요나 직업인데, 자, 따라해볼게요. 네, 맞습니다. 선지자. 어, 이 세 직업은 기름을 부어 세우는데, 자, 선지자의 직업은 뭐냐면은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이 선지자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나한테 무슨 말씀을 했냐면은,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너는 저 큰 성읍 니느웨에 가서 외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자, 여기가 어디냐면 예루살렘이야. 이스라엘 수도죠. 근데 니느웨가 어딨냐면은 여기에 있어요. 오늘날 이라크 지역인데, 여기로 가서 외쳐야 되는데, 이라크가 지금 나라 이름이야.
이라크가 뭐예요?
그런데 자, 이스라엘이 사울, 다윗, 솔로몬 다음에 나라가 둘로 나뉘잖아요. 근데 북이스라엘은 혹시 누구한테 멸망인 줄 아세요?
우리가 작년에 배웠죠, 그죠? 북이스라엘은 누구한테 변하고 남유다는 누구한테 명이, 멸망했다? 앗수르 맞습니다. 앗수르한테 멸망하는데, 자, 이스라엘이, 아니, 이스라엘이 앗수르한테 굉장히 이렇게 침략을 받고 이렇게 되게 이스라엘 못되게 굴었어. 근데 그 앗수르의 수도가 어딜까요? 니느웨야. 근데 하나님께서 요나한테 나타나가지고 너희 나라를 그렇게 괴롭히는 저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 가서 그들에게 외쳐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여러분들이 요나라면은 니느웨 가고 싶겠어요? 안 가고 싶겠어요? 가고 싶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우리나라가 일본에 식민 생활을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에게 너는 지금 저 도쿄에 가서 말씀을 선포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마음이 가고 싶지 않아. 어쩌면 그게 지금 좀 우리 사람의 마음일지 몰라. 근데 요나가 똑같았어요. 근데 아까 선지자의 직업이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그대로 전해야 돼. 근데 요나는 그대로 전하지 않고 어디로 도망갔을까요? 저기 스페인에 있는 다시스로 가려면 뭘 타고 가야 될까요? 배를 타고 가야 되죠. 그래서 일로 가지 않고 저기 멀리 배를 타고 다시스로 도망을 갑니다. 그때 이제 큰 어, 태풍을 만나요. 배가 흔들리고 하니까 사람들이 막 짐도 버리고 막 살려고 아둥바둥 치는데 살 수가 없어. 그래서 누구 때문에 이 태풍이 왔는지 제보 뽑기를 했더니 누가 당첨이 되었을까요? 요나가 당첨이 되었어요. 근데 요나가 거기서 이제 이실직고를 하는 거야. 맞습니다. 저는 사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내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 그냥 어 죽겠습니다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요나를 던져요. 그럼 요나가 죽어야 되는데 우리 하나님은 또 사랑이 많으신 분이잖아. 어, 여러분 잘 알죠? 요나 이야기하면 무슨 이야기가 있죠? 물고기 어디로 들어가요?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준비해 주셔서, 피노키오 아니에요?
저거 피노키오 아니에요?
자, 자, 가끔씩 목사님이 당황할 때가 있어요. 어, 근데 즐거워요. 자, 피노키오가 아니고 <laughs> 요나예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나가 삼 일 동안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사랑과 또 회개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요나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다시 요나가 세상 밖으로 나와요. 그래서 요, 어, 요나가 총 사 장인데 요, 어, 요나서 일 장은 가서 선포해라. 그리고 이 장은 물고기 뱃속에서, 삼 장은 또 똑같은 이야기를 해요. 너는 저 큰 성읍 니느웨 가서 선포해라. 자, 니느웨가 이제 했을까 안 했을까? 어, 합니다. 왜? 하나님의 그런 어떤 그 사랑을 받고. 근데 요나가 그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을까 없을까? 자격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냥 요나를 사랑을 해주신 거야.
그리고 선포를 했어. 선포했더니 막 많이 울고 있죠. 성경에 봤더니 왕뿐만 아니라 온 백성뿐만 아니라 심지어 가축들까지 회개하였다 할 정도로 전 그 도시가 회개의 열풍이 일어났어요. 어. 그러면은 여러분, 여러분이 전도를 했어. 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나 예수님 믿겠어요 라고 교회를 나왔어. 그러면 너무 좋잖아. 십이만 명이 되는 사람들이 회개를 했어. 그러면 요나는 좋아해야 될까 싫어해야 될까? 근데 성경에 어떻게 나온지 아세요? 좋아해야 되는데 못마땅한 거야. 요나가 내 그럴 줄 알았어. 하나님이 저 니느웨 백성들을 용서해 줄 줄 알고 내가 선포 안 하려고 했는데 역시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구나. 어, 그래서 자, 우리가 죄를 지면 어떻게 되죠? 심판을 받아야 돼. 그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야. 이 공의의 하나님 뜻이 뭐냐면은 죄에는 책임이 필요하고 죄에는 심판을 받아야 돼. 그런데 하나님은 또한 어떤 하나님일까요? 구원의 하나님? 다 따라해볼게요. 시작. 사랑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두 가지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죄를 지면 심판을 받아야 되지만은 그 죄를 회개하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어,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분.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그 집약된 것이 무엇인 줄 아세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한테 보여주신 거 뭐냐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신 그 이게 죄값을 치른 공의의 하나님과, 하지만 여러분들이 죄값을 여러분이 죽었나요? 누가 돌아가셨죠? 예수님. 그래서 우리 대신 예수님을 돌아가시게 한 사랑의 하나님. 그것이 바로 공의와 어, 사랑의 하나님인데, 바로 니느웨 백성들은 죄로 말미암아 심판받아야 될 백성들이었지만 그들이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요나가 기분이 나쁜 거야. 그래서 요나가 저기 니느웨가 보이는 산에 올라가서 아, 그래도 저 나라가 망했으면 좋겠는데 투덜투덜한 모습으로 저 니느웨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근데 덥잖아. 근데 오늘 말씀에 봤더니 하나님께서 뭘 준비해 주셨어요? 박넝쿨을 준비해 주셨어. 그러니까 햇볕이 막 찌는데 박넝쿨이 가려주니까 요나가 좋을까 안 좋을까? 어, 요나가 너무 행복해하는 거야. 그런데 다음날 새벽이 됐더니 하나님께서 벌레를 보내주셔, 벌레를 보내서 이 벌레가 다 갉아먹었어. 그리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또 요나가 어떻게 이야기를 할까? 아, 내가 차라리 죽고 말겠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너무 덥다. 짜증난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하신 말씀이 그거야. 너는 네가 심지도 않고 네가 키우지도 않고 네가 거두지도 않았던 이 박넝쿨도 이렇게 사랑하는데 하물며 내가 저 십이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너는 너가 싫다고 해서 네 감정이 그렇다고 해서 저 사람들을 싫어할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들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와 니느웨 사람들, 하나님이 누굴 더 사랑할까요? 요나? 하나님은 다 사랑하세요. 그런데 요나는 착각하고 있었던 거야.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되는 이스라엘 백성에 나는 하나님의 사람에 나는 선지자다. 그런데 누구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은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아수르 백성들보다 더 뛰어날까? 아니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신 이유는 뭐냐면은 아까 이야기했죠. 어떤 나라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제사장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택한 나라가 이스라엘일 뿐이지 이스라엘도 아수르도 한국도 일본도 중국도 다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야. 자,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 하나님이 여러분들만 사랑할까요? 우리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 안 사랑할까? 다 사랑해요. 우리 어제 찬양단 연습할 때 나왔던 우리 새로운 친구가 오늘 또 나왔어요. 어, 하나님이 다 사랑한다는 거야. 그렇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죠. 우리 한국인들이 참 너무 싫어하잖아. 일본만 말하면 되게 싫어하는데 어, 목사님은 목사님이 목사님 되기 전에 선교사로서 이렇게 일본을 진짜 많이 갔어요. 한 열 몇 번을 갔고, 그래서 이게 일본인데 여기 보면은 이게 목사님이 방문했던 교회들이야. 많죠. 그래서 목사님이 여기 나고야, 오사카, 교토, 고베 이쪽에서 목사님이 갔던 교회들을 체크를, 목사님 갈 때마다 교회를 체크를 했거든요. 목사님이 한 오십 개 교회를 가봤고 오십 개 교회에 목사님이 전도 찬양 집회를 갔었어요. 어. 근데 어? 일본어? はい? 이거는 영어가 아니라 일본어예요. 자, 근데 목사님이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오십 개, 백 개 교회를 갈 수 있었던 건 일본인 한 목사님이 어, 저희 찬양팀을 초대해서 갔는데 저는 그 목사님이 했던 요나 설교가 평생의 기억이 남아요. 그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했어요.
어차피 일본어에서 못 알아.
아니, 니느웨의 복음은 어려, 쉽다. 오히려 어려운 것은 뭐냐면은 요나 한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것이 어렵다. 일본의 복음화는 여러분 한국은 이십오 퍼센트가 기독교이래요. 일본은 기독교가 일 퍼센트도 안 돼요. 근데 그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일본의 복음화는 쉽다. 일본을 향한 한국의 그리스도인의 마음을 바꾸는 것이 어렵다. 그래서 한국인 선교사가 일본을 가라고 외쳐라 해도 듣고 싶지 않은 거야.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으로 일본에 와서 외치기만 하면은 일본은 변화된다. 그러면서 일본은 한국에 기도해주지 않고 한국의 선교사님들이 오시지 않으면은 복음화 될 수 없다고 하면서 간곡하게, 그래서 내가 당신들을 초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저는 굉장히 와닿더라고요. 아, 맞다. 니느웨 십이만 명이 회개하는 것은 금방이야. 누가 변화되면은? 요나가 변화되면은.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똑같은 말씀을 하고 싶은데, 여러분 주위에 친구들이 있어요. 나는 쟤가 싫어. 쟤랑 친해지고 싶지 않아. 그런 마음보다는 여러분들이 마음을 변화시키고 친구들에게 다가갈 때 그 친구가 변화되고 그 친구가 교회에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좁은 마음으로 니느웨 사람들을 미워했지만 하나님은 큰 사랑으로 니느웨 사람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세요. 자, 오늘 요나서 말씀의 핵심은 이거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마음을 좁게 가지지 말고 우리가 넓은 마음을 가지고 어, 우리가 나아가자는 거야. 그 사람이나 나나 똑같은 자격이 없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마칠 건데, 자, 우리 앞에 있는 기도문을 우리 큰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의 큰 사랑의 마음을 깨달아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가족과 친구, 이웃에게 찾아가 전도하는 우리가 되겠어요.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들에게 기쁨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가 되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